어, 조동사 마지막으로 had better하고 would rather하고 used to를 배우는데 아무래도 이게 더 고등학교 때 잘 나오는 표현일 것 같아요. A번의 had better는 better, better라는 말이 더 좋다는 뜻이니까 이거를 하면 더 좋겠다 정도의 뜻입니다.
네.
이걸 하면 더 좋겠다는 말이 숨겨져 있는 말은 뭐뭐 하는 게 좋겠다 또는 안 하면 안 좋다예요.
네.
그러면 이 분리하고 딱 연관이 되죠. 그게 경고의 의미가 있기 때문에 약간 말이 셉니다. <clears throat> 청문회에서 어떤 사람들이 와가지고 대답 안 하고 있으면 대답하시는 게 좋을걸요 등등의 표현이에요. 어, 문법으로 나올 수 있는 건 두 가지인데 had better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온다는 것. 즉 had pp 이렇게 과거 완료랑 헷갈려가지고 피피 형태를 쓸 수가 있으니까 had better 다음에 동사 원형이 오는 거고, 그 다음에 not의 위치가 이렇게 오지 어떻게 오지 않냐면 이걸 억지로 써놓고 지워서 없애야 됩니다.
네.
음, had not better를 억지로 써서 지워서 없애면 had better가 한 덩어리니까 중간에 not이 끼어서 들어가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일 번 You had better slow down and drive more carefully. Slow down이니까 속도를 늦추고 안전운전을 하는 게 좋을걸? 안 하면 우리 죽어? 이런 말이야.
네.
이 번 had를 줄여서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We better apologize to her.
네.
사과하는 게 좋을 걸, 좋을 것 같아. 아니면 화가 나서 우리를 잡아먹을 거야. 그 다음에 너 그렇게 well 좋게 보이지 않으니까 오늘 밖에 나가지 않는 게 좋겠다 라고 해서 had를 줄여서 이렇게 쓰고 나서 not의 위치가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가면 큰일 나니까 예, 안 좋다라는 뜻이고 말 그대로 약간 센 말이니까 이런 말들은 실은 사용을 윗사람한테 하면 안 되는 거죠. <clears throat> B번 would rather라는 말은 A를 차라리 하겠다라는 뜻입니다. B보다. 이때 A하고 B에 해당되는 말은 다 동사 원형이 돼요.
네.
어, 비슷한 말로 이런 말이 있는데 이것을 이제 뭐 복습 비슷하게 해보면 첫 번째, 어, 어, 왜 안 나오냐. 예, 첫 번째 may를 배울 때 이런 말이었죠. 뭐뭐 하는 게 낫다.
네.
뭐도 안 좋고 B가 여기에 해당된다면 할 일도 없고 집에 가는 것도 별론데 그래도 집에 가는 게 낫겠어 라고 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래서 둘 다 싫은데 그래도 A가 좀 나으니까 하는 행동을 할 때 쓰는 말이 may as well이기 때문에 as가 붙으면 뒤에 as랑 연관이 되니까 B 뒤에 as 뒤에 있는 그 동작보다 앞에 있는 동작이 조금 더 낫기 때문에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네.
오늘같이 크리스마스 이브에 이브고 사람들도 안 오고 재미도 없는데 아, 집에 가기도 싫고 친구도 부르고 싶은데 그래도 그래도 따뜻한 집이 낫겠다라고 해서 집에 들어갈 때 쓰는 말이 you might as well go home이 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거랑 가장 비슷한 말이 아까 배웠던 would rather A than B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than B를 괄호치면 됩니다. 그럼 실제로 그런가 보겠습니다. 어, would you like to watch 티비? 티비를 볼래? I'd rather take a walk in the park. 그냥 뭐 할래? 공원에서 산책할래.
네.
티비 보는 것도 별로고 공원 산책도 별론데 그래도 좀 나가는 게 낫겠다 싶을 때 쓰는 표현입니다. <clears throat> 여기를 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는데 이제 would를 줄여서 이렇게 드라고 쓰거든요.
네.
I'd rather go to the movies tonight than stay at home. 즉 B 하는 것도 별로고 A 하는 것도 별론데 그래도 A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쓰는 말입니다. 우리나라 말로 하니까 B 하느니 차라리 A 하겠단 말이죠.
네.
예, 둘 다 별로란 얘기입니다. 결국. 그 다음에 would rather 역시 부정형을 쓸 때 not을 뒤에다 붙이는데요. 예, 아까도 마찬가지로 would not rather라고 하지 않고 would rather라고 하는 이유는 아까도 말했다시피 뭐 had better나 would rather를 한 덩어리로 보고 이 구조를 깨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까?
네.
여기까지는 그런다고 치고 used to는 겁나게 많이 어렵습니다. <clears throat> used to 다음에는 동사 원형이 오는 게 일반적인데
네.
이 동사 자리에 오는 말이 첫 번째 동작 동사가 되면 어떤 동작을 하곤 했다라는 뜻입니다. 이 자리에 상태 동사가 오면 옛날에 어떤 상태이었는데 지금은 아니다라는 뜻입니다. <clears throat> 먼저 한번 예문을 보면 In the past, 과거에는 I used to play basketball a lot. Play란 말이 이제 동작 동사거든요.
네.
그래서 옛날에는 바스켓볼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안 하는 거죠. 시간이 없어서. 이 번 문장을 보면 There used to be a great Chinese restaurant, 즉 아주 유명한 중국집이 있었는데 그런 상태였는데 지금은 그런 상태가 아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즉 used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면 기본적인 뜻은 뭐다? 옛날에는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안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뜻은 옛날에는 동그라미, 지금은 X 이렇게 이해하면 되고, 학교 선생님들은 대구에 일 번 뜻으로만 가르쳐서 뭐뭐 하곤 했다라고만 가르치는 경우가 있는데 동작 동사가 아니고 상태 동사가 나오면 뭐뭐이었다라고 해석을 해야 되니 말 그대로 옛날에 뭐뭐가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도 똑같은 비중으로 공부하시면 되겠어요.
네.
끝 하면 좋은데 이게 좀 더 있습니다. <clears throat> 일 번 즉 동작 동사가 나와서 뭐뭐 하곤 했다라는 뜻일 때는 would랑 비슷하게 써도 됩니다.
네.
이것도 이따가 살펴보고, 하지만 상태 동사일 때는 would하고 바꿔 쓸 수 없어요. 라고 하면 동작 동사와 상태 동사가 뭔지를 다 이해해야 되니까 너무나 좀 어려움으로 고등학교 때 문제를 만약에 푼다면 상태 동사의 대표적인 동사 비동사를 이렇게 쓰고 나서 would be를 못 쓴다라고 외우면 가장 편합니다. 그래서 would be를 못 쓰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음,
음, 그럼 빨리 풀 수 있어요. 실제로 would를 한번 복습을 해보면 <clears throat> 자, 여기 나와 있죠. would의 네 번째 뜻에 뭐뭐 하곤 했다는 뜻으로 used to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on the way home, 집에 오는 길에 어머니가 나한테 sweet s가 붙으면 사탕을 말하거든요. 단 것.
네.
그래서 단 것 사탕을 나한테 사주곤 했었는데 지금은 사주지 않아요 등등의 뜻입니다. 또는 옛날에 사주곤 했어요. 그런 추억이 있었지 등등의 뜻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would하고 used to하고 비슷하게 쓸 수 있는 것이죠.
음,
동작 동사일 때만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끝나면 더 좋은데 한 번 더 나가서 참고 비슷하게 나온 게 있어요. 이제 우리나라 문법 책은 이제 단어가 좀 비슷하게 생기면은 헷갈리게 보이니까 애들이 똑같이 해석할 수 있으니까 이걸 구분하라고 가끔씩 시험 문제 나오는데, 첫 번째는 뭐뭐 하는데 이용되다라고 할 때는 앞에 비동사가 아까 없었는데 이제 비동사가 있거든요. 이렇게 비동사가 이렇게 있고 네, 뭐가 나오면 used to가 나오면 뜻이 두 가지로 나눠집니다. 첫 번째는 뭐뭐 하는데 이용되다. 왜냐면 used to가 이용하다라는 뜻이니까. 두 번째는 to 다음에 ing가 나와서 그때는 뭐뭐 하는데 익숙하다라는 뜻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결국에 세 가지 모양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뭐? 비동사 없는 used to.
네.
그 다음에 비동사가 있는 be used to. 세 번째는 비동사가 있는 used to. 이렇게 되는데 A하고 B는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일반적이죠. 동사 원형입니다. 하지만 C 같은 경우는 to 다음에 ing가 나오죠.
네.
야, 비동사가 있고 없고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지 ing 나오는지 경우가 세 가지나 나오니까 되게 헷갈리겠다. 그죠? 그래서 구분하는 방법을 알려주면, 자, 정리를 해보면 봐. 비동사가 없는 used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죠.
네.
이것이 뭐라고?
아, 학원 없는
두 번째, 비동사가 있는 used to죠. 동사 원형이죠.
네.
이거는 뭐라고?
학원
비동사가 있는 used to 다음에 ing죠.
네.
그때는 자, 다시 봅시다. 이제 이런 방법 알려줄게요. <clears throat> 일 번, 이 번, 삼 번 중에 하나를 외우려면 삼 번을 외워야 돼요. 왜냐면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나오는 게 일반적인데 to 다음에 ing가 나오는 경우는 되게 이제 희귀한 경우란 말이야. 이게 희귀한 경우를 하나를 외워야 돼. 응, 됐어?
네.
그다음에 이 번하고 삼 번 구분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냐면 이제 책에 없는 건데 사람이 사용되겠어? 사물이 사용되겠어?
음,
사람이 익숙하겠어? 사물이 익숙하겠어? 됐죠.
주로 저렇게 나와요?
그럴 수밖에 없죠. 사물이 익숙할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사용될 수는 거의 없고, 이제 그런 경우는 있겠지만 이제 백 번에 한 번밖에 없을 거야. 그래서 해석을 구분하는 방법은 되게 쉬워지니까 사람 나오고 be used to 나오면 그냥 거의 익숙하다가 될 것 같고, 사물 나오고 be used to가 나오면 거의 다 사용되다가 될 것 같아요. 근데 문법으로 시험에 나오면 일 번, 이 번, 삼 번에서 to 다음에 나오는 동사 원형을 물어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삼 번 문제가 굉장히 문법에서 내기 좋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애들한테 항상 얘기를 하기를 일 번하고 이 번하고 삼 번이 막상 외워도 딱 이제 문제를 풀다 보면 어려우니까 하나를 확실히 외우려면 삼 번을 외우는 게 좋습니다. 삼 번을 확실하게 외워가지고 삼 번이 아니니까 사용되다겠구나. 그러면 동사 원형을 쓰면 되겠네라고 생각하면 되고, 예, to 다음에 나오는 동사 모양이 중요하니까 말 그대로 ing 모양이 나오는 삼 번을 외운 것이 어쨌거나 가장 좋은 일이죠. 뭐 당연히 일 번, 이 번, 삼 번을 동시에 외워서 머릿속에 담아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방법인데, 내 입장에서는 지름길을 알려주는 게 뭐 당연히 해야 될 일이니 이제 하나를 외우려면 삼 번을 외워라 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걸 가지고 <clears throat> 책을 이제 복습을 해보면, 아까 이제 일 번하고 이 번은 해석했잖아요. 즉, 어, 옛날에 일 번, 옛날에 어, 플레이 하곤 했었는데 지금 안 한다. 이 번 비동사니까 뭐뭐 있었다라는 얘기니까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 없다. 그다음에 이걸 삼 번이라고 적어서 이 medicine, medicine은 뭐예요? 사물이죠.
네.
그럼 사물은 사용되다라고 그랬으니까 사용됩니다. 뭐 하는데? 이렇게 해석하면 되고, 피플은 사람이죠. 사람은 익숙합니다. 뭐 하는데? 한 줄로 서서 기다리는데. 예, 실제로 서울 가보면 이제 광주 사람들하고 좀 다르게 이제 한 줄로 서서 기다리는 걸 많이 합니다. 근데 그거는 사람들이, 그쪽 사람들이 더 뭐지, 그 뭐 예절 바르고 질서를 잘 지키고, 광주나 시골 사람들이 질서를 안 지키는 게 아니고 사람이 많으면 알아서 줄을 서게 돼요. 그게 편한지 자기들이 아니까. 시골 사람들이나 이제 인구가 적은 사람들은 그렇게 해도 안 해도 비슷하게 들어가니까 그럴 필요가 없는 것이고, 네, 그런 의미죠. 어찌 되었건 간에 사람하고 사물이 주어가 나오면 확실하게 구분이 되는 게 더 편하니까 책에는 없지만 사람 사물을 적어두면 좋겠다는 얘기죠. 됐어요?
네.
자, 여기서 마, 마치는 게 아니고 하나만 해볼까요? 문제를. D를 할까요? 차라리. 나는 언덕을 널어 내려가느니 차라리 택시를 타겠다. 택시를 타면 돈이 들고 언덕을 내려가면 무릎이 아프고 그래도 택시를 타겠다 이 말입니다. 그때 쓰는 표현은 뭐라고?
음,
그녀는 이번에 카메라 가져놓은 잊어버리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옛날에 또 잊어먹고 저번에 또 잊어먹고 미쳐버리겠네. 카메라 맨날 안 가져오고 이번에 안 가져오면 정말 어떻게 해버리겠어. 뭐 이런 표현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쓴다고?
음,
not의 위치가 중요하죠. 나는 그 체육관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곤 했는데 지금 못 보내요. 옛날에 했는데 지금은 안 한다란 말이 used to였죠. used to 하지 말고 used to라고 읽으면 됩니다. 한꺼번에.
네.
하지만 지금 바빠서 못해요. 이런 표현이 used입니다. 어, 나머지 문제와 뒤에 있는 리뷰 테스트까지 열심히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 이거요?
네, 조동사가 끝났어요.
네.